이제 제대로 요이미야 리뷰 해볼게요. 대충 사용시간은 두 시간, 두 시간 좀 넘게 사용한 것 같습니다. 결론부터 말해주면은 요이미야 구립니까? 어, 이건 아니야. 이건 확실하게 아닌 것 같아. 아, 그러니까 아니라는 거는 구린 게 아니야. 음, 괜찮은 편임. 이 괜찮다라는 거에 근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면은 간단해. 베넷을 꼭 안 써도 되고 카즈하 꼭 안 써도 된다. 어, 이거 자체가 엄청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합니다, 저는. 어, 근데 이제 지금 뭐 채팅에서 뭐 결론 뭐 후회 막심 뭐 이런 거 이야기 올라오는데, 이게 왜 이러냐면은 스트리머인 나는, 그리고 이미 기존 캐릭터들을 많이 키웠고 다양한 덱 풀이 나오는 나는 나는 후회한다. 어, 나는 뽑은 거를 후회하지만 리뷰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뽑았다. 그러니까 요이미야가 구려서 후회한다기보단 난 좋은 게 너무 많아요. 주관적으로 하면 당연히 구리다가 나와. 어? 근데 객관적으로 봐야 돼. 객관적으로. 어? 모든 사람들이 나 같은 덱 풀을 갖고 있는 게 아니잖아. 어? 나 같은 경우에는 뭐 야란도 빵돌이고 다 빵돌이지만 웬만한 것들은, 중요한 것들은 몇몇 개 이제 돌파가 좀 고돌파가 있어. 뭐 해강 갖춰져 있고, 어? 빙결덱은 뭐 이거 신학 일 돌 있고, 어, 아야카 전무 있고, 얘도 뭐 라이덴 삼 돌이고, 뭐 미코도 삼 돌이고 이런 식이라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거에 비해서 메리트가 없다. 객관적으로 보면 내가 느낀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주면은 일단 이거를 제일 많이 물어볼 것 같아요. 호두보다 좋아요, 구려요? 어, 이건 단도직입적으로 이야기해서 영돌 vs 영돌은 나의 예상대로 전무 있는 애가 이김. 이거는 백 퍼센트예요, 제가 볼 때는. 그러니까 둘 다 전무가 없는데 뭐 요이미야 녹스날 오제가 있고 용악 오두, 뭐 용악 오제다. 그럼 뭐 거의 비슷할 거예요, 아마도. 결정적인 차이는 호두는 원수폭발 광역이 가능하다. 요이미야는 광역딜이 없다. 그래서 일 대일 상황일 때 사용하면 베스트. 이게 가장 베스트인 것 같아요. 일 대일이나 일 대이까지도 좋아. 음, 내가 볼 땐 요이미야는 일 대 다수 상황 가면 좀 그렇긴 한데, 그럼 이제 여기서 질문 들어올 거는 간단해. 일 돌 vs 일 돌. 요이미야가 져요. 그냥 이거는 객관화를 하고 나의 주관적인 견해를 다 빼, 다 빼고 얘기하는 거예요. 체감상 이 호두의 일 돌파는 호두의 단점을 전부 다 지워버려. 그러니까 강공 스태미너가 적게 먹게 되고, 그리고 대쉬할 때 대쉬로 안정적으로 피할 수 있다. 이거는 엄청 큰 메리트예요. 그러니까 요이미야는 도망을 못 가요. 이게 내가 조금 그렇게 오래 사용하진 않았지만 요이미야의 단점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릴게요. 요이미야 같은 경우에는 개수를 보면은 이 평타가 마지막 타격이 제일 세요. 오 단 공격 피해 있죠. 백칠십팔 퍼센트잖아요. 그래서 요이미야는 딜을 평균치가 없고 그냥 무조건 다 맞춰야 평균치가 나와.
근데 호두는 피할 거 피하면서 때릴 거 때리고 평균치가 나와. 그래서 이게 결정적인 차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내가 요이미야 뭐 토마랑도 써보고 어 뭐 다른 애들이랑도 이것저것 써봤는데 결정적인 차이는 이건 것 같아요. 요이미야는 말뚝딜을 너무 강요해. 그러니까 조금 아쉬워. 한 삼 타에서 사, 한 삼, 사 타 정도로 max deal이었다면 최고였을 것 같은데. 그래서 요이미야는 어 평균치가 있다고 좀 보기가 힘들어요. 특히 패턴이 많이 괴랄한 애들 상대할 때 무빙이 강요가 된다. 대표적으로 누구 얘기해줄 수 있냐면 요즘 핫한 애가 있죠. 추추 얼음아. 이거 종려로 종려가 있다 그래도 대쉬를 안 하면은 예를 들어 에이치피가 한 삼만대 초반 이러면은 한두 대 맞으면 종려 쉴드도 빠개져요. 이게 추추왕이 진짜 세거든. 그래서 이 카, 그래 그 롤로 치면 kiting이 좀 안 좋아. 그래서 이것도 엄연히 말하면 단점이지만 그럼에도 나쁘지 않다고 보는 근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, 아까 이제 첫 번째 얘기했던 거, 두 번째구나. 자, 베네카자를 꼭 안 써도 된다는 이 장점은 결코 적은 메리트라고 볼 수가 없어요. 자, 지금 보시는 게 가장 기본적인 덱이에요. 기본적인 덱. 근데 제가 이것저것 써봤는데 일 번 덱을 제가 써봤을 때 제일 만족도가 높았고 가장 좋은 덱이 맞는 것 같아요. 이 덱이. 물론 고화력, 그러니까 약팔이용 덱은 따로 또 있는데 그런 거보다는 사람이 편한 게 제일 좋잖아. 그래서 이런 덱이 장점이 있는데, 자 이제 이 덱 얘기하면 이런 얘기하는 분들 나올 수도 있어요. 야, 그렇게 따지면 얘도 어? 그 감전 이런 거 쓸 수 있지 않냐. 아, 행추랑 해가지고 뭐 누구냐, 피쓰리 왜 안 보여? 어, 여기 있다. 자, 이렇게 있으면은 밑에 덱을 봅시다. 밑에 덱의 단점이 뭘까요? 밑에 덱의 단점은 행추 빼고 돌렸을 게 별로 없어요. 위에 거는 다 돌렸을 수 있어요. 다. 그래서 레진 대비 효율이 좋아요. 운그는 요즘 쓰는 캐릭이 그래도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. 아야토 있죠? 요이미야 있고. 그래서 앞으로도 더 추가가 된다 그러면은 운그는 앞으로도 더 포괄적으로 쓸 수 있을 거고, 종려는 거의 모든 캐릭이 다 쓰고 야란도 거의 모든 캐릭이 다 써요. 근데 밑에 덱을 쓴다고 했을 때 여기에 카자 붙여주면야 뭐 딜은 그래도 잘 나오는 편인데, 밑에도 단점이 북두랑 피슬은 요즘 거의 안 써요. 진짜 거의 안 쓰기 때문에 레진 대비 효율을 봤을 때 위에 덱이 내가 볼 땐 압도적으로 효율이 좋다. 미래 지향적으로 봤을 때. 그래서 밑에 덱 같이 이렇게 압축시켜주는 거랑은 좀 다르다라고 보면 돼요. 그래서 덱을 절약하게 해주는 그런 장점은 결코 얕잡아 볼 수 없는 효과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요이미야를 제대로 쓰려면 내가 볼 때는, 제가 볼 때는이에요, 제사가 제일 좋아. 어, 마녀도, 그러니까 심해보다, 심해가 마녀보다 좀 더 좋은 것 같고 약간 더 우세인 것 같고, 이거보다 좋은 거는 제사가 심해를 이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사 세트를 파밍하면은 좋은데 제사 같은 경우에는 구하기가 힘들어요. 소세트 진사 이거를 쓸 놈이 별로 없어. 이게 제일 문제야. 만약에 진사 세트를 쓸 애가 좀 많았으면은 레진 효율이 되게 좋은 그런 비경이었을 텐데 비경 자체가 레진 효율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는 아쉽다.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나한테 질문할 만한 건 이거예요. 저 뉴비임 뽑아봐라. 음, 이거 질문 많이 할 텐데 제가 요약해줄 수 있는 거는 일단 첫 번째, 녹슨활 고재련이 있는가, 이게 제일 중요함. 이거라도 있으면 들고 갈만은 하다. 근데 내가 돈을 아끼고 싶다 라고 하면은 아껴서 호두 일 도를 노리는 게 좀 더 현실적이다, 내 생각으로는. 근데 당장이라도 요이미야가 나는 너무 재밌을 것 같고 만족할 것 같다 라고 하면은 녹슨활이라도 갖고 있어야 돼요. 녹활도 없고 첫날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뽑겠다. 정신이 나간 거임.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. 그러니까 절대로 이거는 무슨 소리냐면은 무기가차를 하겠다는 거야. 자살행위. 에, 이거를 비유를 해줄게. 뭐냐면은 현금 사십만 원 정도로 뭘 할 수 있는지를 생각을 해봐. 현금 사십만 원 정도로. 현금 삼사십만 원으로 할 수 있는 걸 생각해봐. 이거면은 뭐 어느 정도 대충 이제 감이 오죠. 뭐 치킨값 삼만 원이라고 치자. 진짜 진짜 비싼 거 뭐 프리미엄 해가지고 이래도 열 마리 이상 하는 거야. 열 마리에서 한 열에서 한 열세 마리 되나? 근데 한 만 오천 원짜리 치킨이라고 치면은 거의 한 한 달, 한 달 내내 뜯어. 한 달 내내 뜯을 수 있는데 이게 무기가차로 만족도라도 엄청 높으면 모르겠는데 내가 볼 때는 참봉의 칼날 옆에 박혀 있으면은 만족도가 그냥 수직하락하거든요. 그래서 이 경우에는 좀 별로 좋지 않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녹활도, 녹활이 있는 경우에는 음 그래도 이 정도면은 운근이랑 베네 픽업 해주니까 명함 들고 와서 내가 막, 아, 내가 요이미야 때문에 진짜, 아, 이거 너무 아까워서 못 살겠네, 이런 수준의 캐릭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. 주관적으로 봤을 때, 어? 나를 기준으로 나의 덱 정도 되는, 내가 가지고 있는 돌파 정도의 덱 풀에서 요이미야가 좋냐 물어보면 그건 아니지만 별로 덱 풀도 없고 최근에 시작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픽업이 워낙에 괜찮아서 만족할 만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또 질문 들어올 만한 게, 제가 확천장인데 뽑을까요? 육 번이랑 똑같은데 확천장이면은 그냥 아끼세요. 제발. 아예 하지마. 이게 확천장 하면은 확천장, 그러니까 이미 반천장 때 뭐 예를 들어서 뭐 반천 때 다이가 나왔다.
이러면은 확천장을 아껴가지고 좋은 거 들고 와세요. 좋은 거. 원신에서 되게 흔하게 일어나는 일인데, 내가 의도하지 않게 예를 들어서 베넷이랑 웅근 먹겠다고 돌리는 경우가 있어. 베넷 웅근. 어? 어차피 뭐 칠십삼 연차 전에는 절대 안 나오겠지? 이러고 그냥 막 십 연에서 한 사십 연 돌리거든요. 이렇게. 이때가 제일 위험해요. 왜냐면 뚫려요. 그 오성이 뜰 확률 자체가 있잖아. 뭐 일 점 오 퍼센트인가 뭐 이쯤 되잖아 원신이. 이게 뚫려서 십 연차에 나올 수도 있어. 확천장인데. 그러면은 진짜 그냥 구십 연차 날아가는 거야. 어, 요이미야 얻은 건 좋은데 내가 요이미야를 원하지 않고 먹게 되면은 그냥 멘탈 바사삭 되는 거야. 그냥 감, 그, 뭐 뇌가 이제 과부하 걸리는데 인지부조화가 일어나거든요. 그러니까 절대 주의해야 될 상황입니다. 이거는 어느 픽업을 해도 마찬가지예요. 내가 원하는 픽업 아니면은 확천장일 땐 가차를 아예 손을 대지 마. 자, 지더블유디알님, 호두 육돌이랑 요이미야 육돌이랑 비교하면 무, 누가 우위죠? 비유가 잘못됐어요. 일단은요, 하나 말해드리면 호두는 사, 오, 육, 이 다 구려요. 요이미야는 돌파 효과 전체를 놓고 보면 전반적으로 쓸만은 해. 근데 자, 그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야죠. 호두를 돌파를 떼서 삼 돌을 다른 서브를 준다 하면 그 결과값을 놓고 봐야죠. 이게 맞는 거예요. 그래야 올바른 판단이 되는 거예요. 호두는 사, 오, 육, 이 딜 상승 값이 적어요. 이 돌도 그렇게 안 커. 사실 일 돌만 해도 돼. 그럼 일 돌 했을 때 다섯 개를 떼줄 수 있단 말이야. 어? 별 다섯 개를 떼서 야란한테 줬다고 쳐보자고. 그러면 호두가 일 돌이고 야란이 사 돌일 거고 요이미야가 육 돌이고 야란이 영 돌이다라고 하면은 이게 야, 야란 있는 걸 전제로 하면 야란이 오 돌이겠구나. 어. 이렇게 되는 건데 이제 이렇게 싸우면은 뭐 비스무리하거나 호두가 약간 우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, 만약에 야란이 육 돌이다라고 하면은 뭐 말할 것도 없고, 아니면 야란이 이 돌에 여기에 이제 카즈하가 이 돌, 어? 근데 밑에는 카즈하 영 돌에 뭐 야란 영 돌 이러면은 말할 것도 없이 아마 호두가 더 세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. 결국 이 게임은 supporting 해주는 애들이 중요해서 메인들만 보면 한대요. 근데 all 풀돌, 내가 모든 풀돌을 다 갖고 있다라고 전제하면 요이미야가 더 세지 않을까 싶은데, 내 생각으로는. 일단 제가 이제 제 거 요이미야 스펙을 좀 보여드리면은 녹스날도 있고 첫날도 있어요. 근데 녹스날이랑 첫날이랑 딜 비교했는데 녹활이 약간 더 우세해 있어요, 딜이. 그래서 뭐 엄청 극적인 차이까지는 아닌데 약간 우세해 있고, 스탯은 녹스날 기준으로 칠십팔, 백사십칠, 백삼십사고요. 이제 첫날 세팅을 하면은 음, 칠십칠, 이백이십삼, 백이십이 이 정도 나옵니다. 첫날 세팅을 하면. 제가 첫날이 일방적으로 질 줄은 몰랐는데 어, 스탯 맞추기 쉬운 건 첫날이지만 녹스날로 잘 맞추면 괜찮은 것 같다.
그래서 시, 지금 세트는 심해 쓰고 있고 마녀도 있는데 마녀 같은 경우에도 나쁘진 않아요. 원소 폭발을 계속 쓸 수 있으니까. 근데 요이미야 원폭이 조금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, 개인적으로. 막 너무 좋지도 않고 이게 어떻게 나중에 추후에 변수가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건 그때 가서 생각해 봅시다. 저희가 구구구자까지 다 준비를 해서 했는데 좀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, 전반적으로. 음, 제가 노퀄 기준으로 권장하는 스탯은 공격력은 모르겠고 치확은 한 최소 육십 이상? 그리고 치피는 한 백이십 이상 최소, 원충은 한 백십오? 이 정도만 돼도 요이미야가 그 심해 계속 터트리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원폭을 안 써도. 애시당초 원폭 안 써도 상관없는 캐릭이라 어, 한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. 아 그래, 이거 얘기해줄게. 토마 어때요? 어, 병신입니다. 그냥 직구 날려줄게요. 이거는 토마는 그냥 호두랑은 쓸만한데 호두 같은 경우에는 대쉬로 무적 판정 플러스 강공으로 피할 수 있는데 요이미야는 말뚝딜이라 쉴드가 아예 못 버팀. 그래서 그냥 병신입니다. 그리고 뭐 원소 반응 부착이 뭐 잘 되는 것도 아니고 불원소 부착이라도 뭐 좀 잘 되면은 뭐 쉴드라도 이렇게 깎아가지고 어떻게 쓰겠는데 토마는 그냥 병신 맞아요. 이 새끼 이거 감당이 안 되는 똥캐릭이에요. 거의 요이미야 기준으로는. 종려만이 요이미야를 살릴 수가 있다. 그 누구도 살릴 수 없어. 뭐 디오나로 어떻게 땜빵은 칠 수 있겠는데 어, 요이미야를 쓸 거면 종려가 에이치피가 최소 삼 점 오 이상은 돼야 될 것 같아요. 최소 한 사만 정도가 좋지 않을까. 그래서 뭐 흑드라곤 창을 쓰든 뭐를 하든 한 에이치피 높여서 나쁠 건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삼만 천인데 삼만 천? 삼만 이만 구천? 이 정도 되거든요. 다른 캐릭으로 한 번도 종려 쉴드가 아쉽다고 느낀 적이 없는데 요이미야랑 쓸 때는 그냥 종이장이었어요. 그래서 좀 더 높아서 나쁠 건 없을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. 폰신은 요이미야 좋을 듯. 어, 이것까지만 이야기할게요. 일단은 원거리에서 두두두두두 해주는 게 폰신한테는 되게 메리트가 있는 역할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진짜 폰신 한 번도 안 해봤다가 제주도 갔을 때 처음 해봤는데 그때 폰신하면서 되게 느꼈거든요. 이 게임은 폰신할 때 편한 캐릭이 있구나. 제가 그때 제주도 갔을 때 한 게 이고종알이랑 <laughs> 아야토였는데 존나 편했어.
폰신 가무 울어요.
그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.
폰신은 요이미야 좋을 듯? 어, 이것까지만 이야기할게요. 일단은 원거리에서 두두두두두 해주는 게 폰신한테는 되게 메리트가 있는 역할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진짜 폰신 한 번도 안 해봤다가 제주도 갔을 때 처음 해봤는데 그때 폰신하면서 되게 느꼈거든요. 이 게임은 폰신할 때 편한 캐릭이 있구나. 제가 그때 제주도 갔을 때 한 게 이고종알이랑 <laughs> 아야토였는데 존나 편했어.
폰신 가무 울어요.
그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.